오늘 이 시간에는 룻기서 일 장 팔 절로 십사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성부가 원하시는 고부간의 사랑, 이란 제하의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사건들은 성경 육십육 권의 여지가 남아서 기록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믿고 행함으로 온갖 세상사의 난 문제들을 풀어나가고 화평하고 화목하라고 주신 복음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킬 때 바로는 하나님의 열 가지 재앙을 다 겪고 거들난 다음에야 허락을 했습니다. 이는 매를 맞고 만신창이가 되어서 마지 못해서 출애굽파의, 출애굽의 명령을 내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인간은 우매하고도 미련합니다. 이와 같이 룻기서에 나, 나오는 나오미도 흉년이 들자 이국으로 옮겨가서 남편과 두 아들을 잃은 다음에야 크게 깨달은 바가 되어 고국 땅 이스라엘로 돌아가기로 결심을 합니다. 이 깨달음이 되어서 기독교적으로 해석을 하면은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의 귀를 기울일 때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심으로 가능하게 된 참회 이후의 상태를 가리킵니다. 나오미 일가는 고향 땅에 흉년이 잦아들자 하나님께 간구하거나 살 길을 구하지도 않고 육신의 마음 먹고 생각이 내키는 대로 먹을 것을 찾아 풍년이 든 이방 지역으로 이주해 갔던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흉년의 근심에서 벗어나고 이방 민족들 가운데 정착하여 안정된 삶을 유지해 나갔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이 금하신 이방조의 여인을 잡으러 맞아들인 일도 신앙 양심의 거리낌도 없이 결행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찾기보다는 자신의 자신이 이끄는 소욕대로 행함으로써 행복하게 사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졸지에 하나님의 치심을 받고 남편과 두 아들을 잃은 나오미는 때늦은 회개였지만 참담한 현실을 타개하기 위해 하나님께 나아가 엎드렸고 동시에 눈물의 기도를 드렸을 것입니다. 두 이방 민족의 두 며느리와 홀로 남은 나오미는 돌아갈 이 고향을 생각했습니다. 남편 없이 청상과부가 된 두 며느리의 입장과 장래를 생각하며 관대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나오미는 양심이 허락지 않았습니다. 두 며느리에게 홀로 남은 시어머니의 뒷바라지를 위해 수주를 하고 봉사하도록 희생을 요구할 수는 없었습니다. 같은 처지의 여인의 입장이요 친정 어머니의 입장에서도 두 자부를 시가의 구속으로부터 풀어주어 새 출발을 할 수 있도록 권유하고 즉시 이를 실행에 옮기기로 하였습니다. 그것은 네 마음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동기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을 다시 찾은 나오미는 나보다는 정상이 돼버린 두 며느리에 대한 이웃 사람의 장래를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나보다 남을 먼저 배려하고 내 몸처럼 내 이웃을 사랑할 때 세상의 모든 갈등이 화평하게 해결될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나오미와 두 자부 사이의 아름다운 고부간의 사랑을 통해 오늘날의 심각한 수준의 고부간의 갈등에 대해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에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첫째는 각자의 길을 가기를 원하시는 시어머니의 권고가 있습니다. 룻기서 일 장 팔 절 구 절을 찾으면 기록하기를 나오미가 두 자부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어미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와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를 각각 남편의 집에서 평안을 얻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 높여 울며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견원지간이란 말이 있습니다. 개와 원숭이는 서로 만나기만 하면 서로가 원수인 것처럼 헐뜨고 싸웁니다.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지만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도 왠지 앙숙입니다. 시어머니는 남편을 낳아준 어머니요, 며느리는 아들을 사랑하는 아내인데도 도무지 왜들 그러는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왜 나를 낳아준 친정 어머니는 내 속으로 난 딸처럼 서로 신뢰하고 아끼고 사랑하지를 않는지 참으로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분명히 같은 여성이요 서로 친정집을 멀리하고 같은 집안에 먼저 시집을 오고 나중 시집온 선후배 관계요, 남자 집안에 서로가 위로를 받아야 가, 받아 살아가야 할 여인의 처지요 동지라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고부간은 마치 견원지간처럼 앙숙입니다. 다만 노골적인 표현을 하지 않을 것뿐입니다. 기회만 주어지면 트집을 잡고 물어뜯으려는 감정을 감추지 못하고 살아갈 뿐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고부간의 관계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내 이웃인 자부를 내 몸처럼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 몸처럼 사랑하면 서로가 위로하고 아끼게 됩니다. 본문에 등장한 나오미와 두 자부의 관계가 그러하듯이 그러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비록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 시어머니와 이방 여인 두 자부 사이였지만 오히려 화평한 가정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나오미는 남편 엘리멜렉을 따라서 약속의 가나안 땅 베들레헴을 떠나 이방인의 모압 땅 지방으로 내려갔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흉년이 든 가나안 땅을 버리고 풍년이 든 죄악세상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를 연상케 합니다. 내려간 결과 아내를 누이 동생의 속이다가 바로의 궁에 빼앗기는 봉변을 당했습니다. 이와 같이 나오미도 많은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무려 일곱 가지를 잃었습니다. 첫째는 룻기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남편을 잃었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룻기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아들들과 아들들 곧 말론과 기룐을 잃어버렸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룻기서 일 장 팔 절과 십이 절을 통해 신앙적인 열심을 잃어버렸다고 했습니다. 네 번째는 룻기서 일 장 십삼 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보호를 잃어버렸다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룻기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통해서 자부 오르바를 잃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룻기서 일 장 이십 절을 통해 즐거움을 잃어버렸습니다. 일곱 번째는 룻기서 일 장 이십일 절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마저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런, 이런 것들을 통해 성도들의 삶의 환경이 어렵다고 구원 요청의 기도를 드리지도 않고 내 소욕대로 하나님의 품을 떠나 세상을 나아갈 때 아브라함처럼 많은 것을 상실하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나오미가 남편과 두 아들을 잃고서야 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본문 팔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너희는 각각 어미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 죽은 자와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하였습니다. 나오미는 두 자부가 홀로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한 징벌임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본절에서 어미의 집으로 돌아가라는 말은 가부장적인 당시 사회에서는 파격적인 결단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유교 동란 전에 유교 사상이 지배했던 사회에서도 여자가 결혼하면 일부 종사라 하고 여필 종부라 하여 죽어도 시가때 대문 안에서 죽는 것이 시집간 여인이 마땅한 도리라 여기고 소박을 맞은 딸을 친정에서 받아들이지도 않았습니다. 그때 당시에 풍습처럼 나오미의 두 자부가 시어머니를 따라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 그런데 나오미는 두 자부에게 돌아가라 명령했습니다. 고향을 향해 가던 길에 나오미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두 자부를 이끌 고향 베들레헴에 돌아가는 것은 두 자부에게 평생의 수주를 강요하는 못할 짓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일 두 자부가 떠나가 버리면 나오미는 의지할 곳이 없는 처지가 되고 말 것이 뻔한 현실임에도 말입니다. 그런데도 그녀는 자신의 처지를 개의치 않고 낯선 땅, 낯선 문화, 반겨줄 사람도 없는 곳 생활해야 할 두 자부의 처지를 불쌍히 여겨 그녀들의 친정집으로 돌아보내려고 했습니다. 세상에 온갖 풍성을 겪고 해탈한 상태의 착한 본성에 나온 결론이었습니다.
본절 후반부에 나오미는 두 자부에게 여호와께서 죽은 자와 나를 선대한 것처럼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라고 하였으며, 여기서 선대라는 의미는 자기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의 언약, 언약적인 사랑을 가르치되 사용된 단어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십사, 십삼 절의 말씀이 두 자부가 평소에 부모를 잘 공경하고 두 남편을 잘 섬긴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나오미는 두 자부가 이방 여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축복을 기원한 것입니다. 본문 구 절에서는 각각 남편의 집에 평안을 얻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축복을 더하여 빌어주었습니다. 두 자부가 친정으로 돌아가 재혼하여 남편의 집에서 평안한 생활을 하기를 진심으로 빌었다는 뜻입니다. 산업이 발달되지 않은 사회의 구조 속에서 여자가 평안을 누리고 가장 손쉽고 보편적인 방법은 바로 결혼이었습니다. 때문에 초혼뿐만 아니라 젊은 과부들에게는 재혼도 장려되었습니다. 이러한 관례는 초대교회까지도 계속되었음을 디모데전서 오 장 십사 절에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관례를 무시하고 자부들을 붙들고 있더라도 누가 뭐라고 하는 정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나오미는 그와 나와 함께 함으로써 고생하지 말고 앞길이 구만리 같은 여생을 생각해 해서 개가하여 평안한 삶을 누리기를 축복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두 자부는 소리 높이 울었습니다. 시가 시집온 지 온 이래 십 년 동안 온갖 어려움과 기쁨을 나눴던 두 자부는 시어머니의 작별을 통 종용박자 억누르고 있던 감정에 폭발하여 울음을 터뜨린다는 것입니다. 시어머니 나오미의 진심 어린 사랑을 깨달았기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고부간의 갈등, 이러한 그들에게 고부간의 갈등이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모실 것을 승낙하는 두 며느리입니다. 십 절의 말씀을 찾아보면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 백성들에게 곧 돌아가겠나이다 하고 하였습니다. 영어에 give and take란 말이 있습니다. 먼저 주면 반드시 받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대인관계에 적용되는 말일 뿐 아니라 고부간에도 통용되는 말이라고 생각됩니다. 나오미가 자기 입장과 처지를 돌아보지 않고 두 자부의 장래를 걱정하는 언행 심사가 친정 어머니보다 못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 마음을 전달받은 두 며, 며느리는 더욱 시어머니를 홀로 두고 작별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두 자부는 시어머니 나오미가 돌아가는 고향길에 동행하여 모실 것을 간청하였습니다. 입에 발린 말이 아니었습니다. 자부들이 장래사를 친딸처럼 생각하고 있는 진심을 두 자부가 깨달았던 결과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도 바울의 입을 통해 주님 말씀 주시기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난 구리와 꽹과리에 불과하고 예언이 능하고 모든 비밀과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살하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유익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특히 고린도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로 기록, 칠 절에서 기록하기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뎌내느니라고 하였습니다. 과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러한 참사랑을 행하고 계시는지요? 그렇다면 고부간의 갈등이 없는 화막, 화목한 집안일, 집안일 것입니다. 웃는 얼굴은 침을 뱉을 수가 없듯이 사랑하는 상대방에겐 악의를 품거나 적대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사랑은 서로를 용납하고 사랑은 서로를 용서하고 사랑은 서로를 이해하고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하기 때문에 원수 같은 사이가 결코 성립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다운 이웃사랑이라 할 것입니다. 문제는 먼저 나를 생각하고 먼저 나의 입장과 처지를 생각하고 먼저 나의 유익과 손해를 계산할 때 도무지 남을 배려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고 배려하고 나보다 남의 입장과 처지를 상대편에서 서서 헤아려 볼 때 서로 이해와 양보와 위함이 자연 발생적으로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가정을 원하시고 이와 같은 화평한 고부간의 관계를 내 몸처럼 아끼는 사랑으로 서로 화합할 때 그 가정은 하나님의 축복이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보면 십 절에서 어머니 백성에 돌아가겠나이다 라고 하였으니 이 말은 두 자부가 시어머니의 귀향길을 동행하기로 작정한 결심했다는 의미입니다. 본절에서는 돌아가겠나이다를 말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두 자부는 비록 모압에 자라고 결혼하고 생활을 했지만 오르바와 룻 두 자부는 자신을 출가 외인으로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다시 말해서 남편과 시부모의 고향이 곧 자신들의 법적인 고향이요 남편 가문의 며느리들이기 때문에 나오미의 고향의 베들레헴으로 귀향하는 길이 마땅한 도리라고 그들은 여겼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가 서로를 아끼고 신뢰를 바탕으로 사랑을 한다면 고부간의 갈등은 해소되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풍성한 복을 내리시는 축복받은 행복한 가정이 될 것입니다. 이를 성찬에 누르시는 그러한 행복한 가정을 모두 이루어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두 며느리에 대한 시어머니의 사랑을 봅니다. 본문의 말씀 십일 절 십삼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렸느냐? 나의 태중에 너희 남편 될 아들이 오히려 있느냐? 내 딸들아 돌이켜 너희 길로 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서 생사를 한다고 하자. 내가 어찌 그것을 인하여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느냐? 어찌 그것을 인하여 남편 두기를 멈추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면 나는 너희로 인하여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시어머니의 귀한 길을 동행하겠다는 두 자매의 진심 어린 효심을 알고 난 나오미는 감동하였지만 그들의 뜻을 동의할 수가 없었습니다. 나오미는 두 자매의 장래를 생각하며 친지로 돌아가야 할 이유를 상세히 알려주었습니다. 나오미는 본문 십일 절에서 나의 태중에 너희 남편이 될 아들들이 오히려 있느냐고 현실적인 입장에서 반문을 해 보여주었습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 계대 결혼법을 염두에 두고 한 말입니다. 당시에 이 결혼, 계대 결혼 제도는 자식을 남기지 않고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형제들과 결혼하여 대를 잇게 하는 권리를 갖는 제도를 가리킵니다. 신명기 이십 장 오 절로 구 절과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 이십팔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이 계대 결혼을 이행하자면 나오미가 결혼하여 재혼을 하여 다시금 아들을 낳아야 합니다. 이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면 십일 절에 나오미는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생산을 하다, 한다고 하자 내가 어찌 기다리겠냐고 부당성을 두 가지 사실을 들어 지적하고 강조했습니다. 첫째는 나오미 자신의 재혼할 수 없을 만큼 나이를 먹었다는 점입니다. 둘째는 재혼을 하여 아이를 갖는다 할지라도 그 아들이 자라나서 언제 두 자부의 남편 구실을 할 수 있겠냐 하는 것입니다. 당시의 결혼 풍습으로는 전혀 시가와 관계없는 남성과 결혼하여 계대에 있는 일이 가능했지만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이방인과의 통혼을 금하고 있었기 때문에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결국 두 자부가 나오미를 따라 나설 경우 평생을 과부로 지낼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 사실을 알면서 두 자부는 시어머니를 따르려고 했던 것입니다. 나오미는 생각도 못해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인하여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두 며느리를 설득하면서 나오미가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치신 이야기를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자신을 따라 나서려는 룻과 오르바 두 자부에게 신앙 결단을 촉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두 자부가 어떠한 희생을 감수하더라도 자신을 따라야 한다면 하나님께 인도하신 대로 순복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선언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고, 동시에 나오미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오지 못한 탓에 징계를 받은 큰 슬픔과 고난을 당했음을 인정하는 신앙 고백이기도 했습니다.
두 자부는 시어머니를 따라 나서려고 하고 시어머니는 자부들이 구만리 같은 장래를 생각하여 만류를 하고 참으로 아름다운 고부관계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서로가 자기 입장과 처지에서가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과 형편을 생각하는 정겨운 광경이었습니다. 본문 십사 절의 기록을 살펴보면 그들이 소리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 시모에게 입을 맞추고 룻은 그를 쫓았더라고 하였습니다. 나오미는 온갖 설득에도 개의치 않고 따라 나서겠다는 오르바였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신앙에 대한 용단 촉구를 받는 순간 그녀는 친정으로 돌아갈 길을 선택했습니다. 단순히 효심만으로 그녀는 효심만으로 가능한 신앙생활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작별의 뜻으로 오르바는 시, 시모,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입을 맞추었지만 룻은 끝까지 나오미를 쫓기로 굳게 결심했습니다. 룻의 결심은 본문 십칠 절에서 찾아보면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 나도 죽어 그곳에 장사될 것이라. 만일 내가 죽은 일 외에 어머니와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그의 굳은 결심을 표명을 했습니다. 그 결과 나오미를 따라 베들레헴에 왔던 룻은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고엘 제대로 인해 보아스를 만나 결혼을 하게 되고 다윗의 증조모가 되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방 여인일지라도 지켜 행함으로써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그로 하여금 예수님 족보에 오르는 영광을 입게 된 것입니다. 이를 통해 고부간의 갈등은 서로가 마음의 문을 닫아놓고 서로가 자기만의 자기 편에서만 생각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서로가 상대방의 입장과 처지와 형편에 이해하고 아끼고 신뢰를 바탕으로 사랑할 때 고부간의 갈등이 아니라 고부간의 사랑이 나오미처럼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화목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게 수 있다는 사실을 교훈으로 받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문제의 해결은 항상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직 맡기고 기도하는 자에게 이루어지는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특히 며느리를 두었구나 시어머니를 모시는 여러분은 이제 어찌해야 된다고 생각들 하십니까? 자부들은 시부모를 공경함으로써 하나님의 십 계명 중에서 제오 계명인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순종하여 복을 받으시고, 시어머니는 자부를 내 딸처럼 내 몸처럼 사랑함으로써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하신 하나님의 계명을 실천하여 칭찬과 상급을 풍성히 받고 화목하고도 행복한 가정을 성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땅에서는 견원지간 같은 고부간의 갈등을 말살하고 나오미와 룻의 고부관계처럼 서로가 사랑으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을 성취하여 하늘나라의 영, 영광에 참여하시는 하시어 영생복락을 축복으로 받고 누리시는 축복의 가정을 모두 이루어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을 올리겠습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셔서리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에 좋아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